안녕하세요. 삼성 79 A타입 9 24 A타입이죠. 네, 방 3개, 방 3개, 79 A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입구고요. 들어오시게 되면 신발장이 있고, 여기 침실이 있고, 여기 이제 이 창문을 대형 유리로 되어 있어 이걸 제거를 하고 이렇게 확장을 해서 많이 쓰기도 하죠. 그렇게 되어 있고, 예, 여기 주방 및 싱크대가 있고요. 예, 주방 발코니가 있고, 여기 침실, 작은 방이, 예, 여기 작은 방 1, 작은 방 2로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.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이 있고, 여기는 이제 안방 및 거실 발코니가 있는데, 여기는 수납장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상 삼성 79 A타입 평면도였습니다.